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 코인은 리플 XRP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과 SEC 사 년이 넘는 법적 공방이 이제는 마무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칠월 삼일 완전 종결을 전망하고 있고, 리플은 이제 곧 제도권 진입에 대한 카운트다운을 시작했다. 말 그대로 에스이씨가 가장 큰 걸림돌이었죠. 이 걸림돌이 이제는 확실한 자신들의 합의점을 찾았던 그 부분에서 이제는 에스이씨는 엑스알피의 확실한 제도권의 열을 문을 열어준다. 바로 이티에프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아이피오까지 따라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을 현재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리플 코인 이제는 꽃밭만 열려있다, 꽃길만 걷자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현재 단가 어떻습니까? 삼천 원대를 또 한 번 이탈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시장에 굉장한 관심도가 높은 부분에서 여전히 이 삼천 원대 라인을 못 올라가고 왔다 갔다 하는 걸까? 자, 이 부분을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자, 우리가 고래 입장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고래들은 어떻습니까? 이 저점 라인에 계속적인 비중을 좀 더 많이 추가를 해야지 당연히 높이 올라갔을 때 확실한 수익 구간을 가져가겠죠. 그렇지 못한다면 개인들의 물량 어때요? 막 올라가는 것은 개인들이 엄청나게 달라붙을 수밖에 없죠. 자, 그걸 고래들이 원할까요? 원하지 않죠. 고래들은 이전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올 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나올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래는 가장 큰 상승에 대한 모멘텀, 바로 이티에프라는 제도권 시장의 움직임이 나오기 전에는 항상 확실한 저점을 만들어서 그들의 비중을 추가하는 그 시간을 가져왔다라는 거. 어떤 말이냐? 자, 이전에 제가 비트코인 이티에프 나오기 전에 이 부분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선점 효과에 대한 노림수가 있다. 자, 어떠한 노림수일까? 그걸 보게 되면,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시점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때 나온다. 월가, 월스트리트는 코인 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먼저 매집하고 나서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다. 뭐예요? 첫 번째로 최저가를 만든다. 자, 이상하죠? 우리가 이티에프만 나오면 제도권 시장으로 문이 열리기 때문에 굉장한 호재성 이벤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가상자산의 기준 라인인 이 비트코인이 현물 이티에프가 나오기 전에 항상 최저가를 만들었고, 이 최저가에 고래들은 먼저 매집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었다. 이 부분을 한번 자세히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엑스알피 이제는 이 리플 코인은 에스이씨와의 완벽한 법적 리스크를 해소하는 과정에서 이제는 끝났습니다. 제도권으로 시장이 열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고래들은 최저가를 만들고 매집을 먼저 한다라는 거. 여기서 말하는 매집은 뭡니까? 그냥 올라가는 거 따라서 매수하는 게 매집입니까? 그렇지가 않죠. 일반적인 매수는 그냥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예요. 근데 이 매집이라는 거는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을 만들고 그때 비중을 추가하고 나서 그런 다음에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다는 걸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지금의 흐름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물론 답답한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왜? 해당되는 이티에프가 나오고 확실한 시장에 기대가치가 높은 부분이 곧 현실화 될 건데 사 년간의 법적 다툼이 종결되면서 이제 완벽한 코인으로, 완벽한 제도권 시장으로 이제 진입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하방 압박 삼천 원대 라인을 쉽게 돌파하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일까? 이러한 부분은 모두가 다 확실한 비중을 추가하려는 고래들의 움직임이 먼저 나오기 때문이라는 걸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현재 시점 물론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제는 법적 리스크도 해소가 되었고 빨리 올라가면 좋긴 하겠는데 자꾸 이 삼천 원대가 왔다 갔다 하니 답답할 수밖에 없죠. 저 또한 리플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빨리 올라가면 너무나 좋죠. 더 높이 올라가면 더 좋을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이 시간은 무조건적으로 우리 편은 아닙니다. 우리가 돈을 투자하지만 시간도 항상 같이 투자해야 된다는 그 부분이 바로 고래들한테도 적용되지만 우리 개인들한테도 적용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티에프뿐만이 아니라 아이피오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재 시점에 스테이블 코인의 움직임, 씨비디씨의 움직임 또한 굉장히 가파르게 나오고 있는 현재 시장에서도 엑스알피 리플은 여전히 삼천 원대 라인을 쉽게 돌파하지 못한다. 그 이유가 어떤 거에 있는 건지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오천 원에 일월 이십일 날짜 오천 원 부근에서 현재 시점 삼천 원까지 떨어지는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고점 대비 하락을 많이 받고 있지만 이 이유 또한 모멘텀이 사라졌기 때문이가 아니라 대외적인 이벤트, 뭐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이다, 미국의 관세 정책이다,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을 크게 압박했었다는 것도 한 번 더 기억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짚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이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라도 선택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연결되시고요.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드릴 건데 차트에 대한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이 자료를 먼저 받아보시고 마음에 든다 그러면 톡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을 함께해도 충분하겠죠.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들어와서 실시간 매매 대응을 함께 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 한번 먼저 보시죠. 자, 미국의 에스이씨, 미국의 증권위원회는 이제 리플과 솔라나를 담은 종합 이티에프가 승인이 임박했다. 이번 주 안에 그레이스케일의 이티에프 신청했던 부분에 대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근데 이번에서 승인을 할 것이다, 아니면 이번에도 연장을 할 것이다. 자, 누구든 백 퍼센트 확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승인할 것으로 가능성이 높죠. 왜? 이제는 에스이씨는 더 이상의 엑스알피의 적이 아닙니다. 에스이씨는 게리 겐슬러에서 폴 애킨스로 의장이 바뀌면서 친가상화폐의 정책들을 펼쳐나가고 있는 시점에 이티에프에도 굉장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에스이씨와 엑스알피의 법적 리스크가 해소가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이티에프가 따라오고 아이피오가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이 에스이씨가 지난 어떠한 횡보를 벌였냐에 따라서 틀려지겠죠. 자, 보시면 나스닥은 뭡니까? 에스이씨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아래에서 관리를 받고 있는 부분이에요. 나스닥에 암호화폐 이티에프의 기초자산에 리플과 솔라나가 포함되었고 알트코인 투자가 확대 신호를 보내주고 있다. 그 말인즉슨 이제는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가 가상자산에 대해서 확실한 오픈 마인드를 보여주고 있는 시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폴리마켓에선 이티에프의 승인을 얼마나 보고 있습니까? 승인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너무 좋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의 기대가치를 더욱더 크게 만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엑스알피 리플 코인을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까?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골드만삭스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 있는 내용이 있는데 이 부분을 보면 우리가 확실히 배워야 될 점이 많죠. 자, 이게 유월 삼십일 오늘 날짜 새벽에 나왔던 뉴스인데 골드만삭스는 아시겠지만 미국의 은행입니다. 그리고 투자자문 운영사예요. 이곳이 리플의 조용한 투자를 확인하고 있다. 리플의 영향을 주목하고 있는 시점. 자, 이제는 미국 Fed, 미국 연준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이제 가상자산을 은행에서도 보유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연준 의장이 얘기했어요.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전통 금융시장에 이제는 해당되는 가상자산을 같이 관리 감독할 수 있다. 그 말은 전통 금융시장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리플 코인이 그만큼 쓰임 용도가 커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먼저 움직이고 있는 시점, 바로 엑스알피를 사 모으고 있는 시점으로 같이 판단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일반적인 기업에도 같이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자, 나스닥 상장사 비보파워는 세계 최초의 리플 중심의 재무 전략을 발표했다. 이게 어떤 걸 말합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고래라고 하는 세력은 누구죠? 기업이고 기관이에요. 이러한 기업과 기관이 이제는 엑스알피를 사 모으면서 재무제표에 들어간다는 건 무엇을 말하죠? 확실한 회사의 수익 구간을 가져올 만한 이벤트가 리플한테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리플을 조금씩 조금씩 사 모으고 있는 관점에 있다는 거. 이게 나스닥 상장사뿐만이 아닙니다. 자, 이거 보시면 중국의 웨퍼스 인터내셔널은 삼억 달러의 펀드를 준비했어요. 이게 무엇을 말하죠? 삼억 달러의 펀드를 구성하면서 엑스알피 리플을 사 모으겠다. 에스이씨한테 이거 승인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 확실한 고래들의 자금은 현재 리플로 시선이 돌아가 있다라는 거. 이게 단순히 기업들 뿐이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기관들 또한 계속적으로 리플을 사 모을 수밖에 없는 조건 중에 하나, 뭐가 있죠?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이 스테이블 코인은 알엘유에스디라고 불리우죠. 이 스테이블 코인은 이 리플이 만들었을 최초의 설정 자체 값이 기관용으로 설계했어요. 기관용으로 설계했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국가 간의 송금 거래, 국제무역에서의 거래, 이 모든 부분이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이용이 가능하다. 당연히 기관 입장에서 엑스알피를 안 사 모으면 이상한 부분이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현재 시장의 기대가치를 더욱더 크게 만들어주고 있고, 해당되는 엑스알피 리플 코인이 좀 더 기대감이 커진 이유는 바로 custody 사업에 있죠. 이 custody 사업은 뭡니까? 바로 수탁 사업이에요. 수탁 사업은 은행과 같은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코인 이게 같은 일 세대 코인이지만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플랫폼 기반이고 리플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전통 금융시장과의 연결된 관계가 굉장히 깊다. 그래서 돌연변이 코인이다 라는 말도 엄청나게 들었던 게 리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어떻습니까? 가상자산에서 전통금융시장으로, 전통금융시장에서 가상자산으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 바로 알더블유에이를 우리는 예를 들 수 있죠. 알더블유에이가 뭐죠? 실물 연계 자산이에요. 부동산, 채권, 주식 등을 말하는데 이게 토큰화된 거, 이거를 토큰화하면 보관할 곳이 필요하겠죠? 바로 custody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리플의 custody는 주식, 채권, 부동산 등의 실물 자산을 토큰화한 알더블유에이의 가상자산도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고 기관과 기업들의 더욱 안전하게 가상자산을 수탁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어떤 걸 의미합니까? 엑스알피 리플 코인은 지금 금융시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을 만들어 갖고 있고 그러한 부분들을 통해 시장은 그에 맞는 기대가치가 더욱더 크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해당되는 리플 코인의 움직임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현재 이 시점에 리플을 어떻게 현물 이티에프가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들을 하나 두 개씩 만들어 갔던 거. 자, 이 보시면 블랙록은 누굽니까? 일 경 단위로 움직이는 투자자문 운영사예요. 야, 이런 곳이 리플의 이티에프 신청 지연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뭐였죠? 첫 번째가 규제의 불확실성, 두 번째는 낮은 유동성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규제의 불확실성은 누구와 엑스알피와의 관계입니까? 에스이씨와 엑스알피와의 관계인데 어떻게 말씀드렸죠? 칠월 삼일 날 이 법적 리스크는 완벽하게 해소가 된다. 그러면 규제 불확실성은 없어지죠. 또한 낮은 유동성은 뭐라고 했습니까? 선물 시장의 미성숙 단계로 낮은 유동성 때문에 이티에프 신청을 미루고 있다라고 예측했어요. 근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선물 이티에프가 대박을 쳤어요. 얼마죠? 리플의 선물 거래량이 처음 이틀간 이천오백육십만 달러를 기록했고 이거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를 웃돌고 있는 위치를 말해줬다라는 거. 그만큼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도 대박을 터뜨렸는데 이제는 곧 현물 이티에프가 나온다는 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시점에 엑스알피 리플이 갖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부터 이티에프까지 확실한 코인 시장의 패권을 확보하려는 트럼프 전략적인 관점에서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걸 한 번 더 기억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엑스알피 리플 코인 물론 답답한 흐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만큼 확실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부분에서 시간을 삼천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을 계속적으로 보여주면서 개인들의 물량은 매도로 유도가 되고 있지만 그 물량을 그대로 흡수하고 있는 고래들의 모습까지도 같이 판단하시면서 매수와 매도의 대응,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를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오늘 영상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모바일 참여 링크가 있고 PC 참여 링크가 있어요. 자, 링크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연결되면 자료를 먼저 넣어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에 대한 분석, 상승에 대한 모멘텀, 고래들의 움직임까지 체크해 드릴 거고, 자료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톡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매매 대응을 함께 하셔도 충분하겠죠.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해당되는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확인해 보시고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